286 그리스도 안에 역사하신 능력. 에베소서 1장에서 3장. 에베소서는 각종 능력과 권세가 집중된 도시였습니다. 정치, 사법, 행정, 종교 권력들이 곳곳에 포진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모든 능력 위에 가장 뛰어나신 하나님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부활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 안에서 큰 일을 행하셨습니다. 왕이신 예수님 안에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으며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그분의 자녀로 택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구속하셨으며 예수님 안에서 상속받게 하셨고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가 맛볼 미래를 보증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최고의 능력인 부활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부활의 능력을 알지 못하고 사용하지도 못합니다. 긴급할 때만 구조대원을 부르듯 주님의 도움을 구합니다. 바울은 일상에서도 부활의 능력을 누리라고 강권하며 이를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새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경로를 이탈하고도 바른 길이라 착각하는 인간들에게 성육하셔서 참된 길을 보이셨습니다. 또한 삶의 모범을 보이셨습니다. 부활하여 죽음에서 생명으로의 새 길을 닦아 놓으셨습니다. 우리는 주의 놀랍고 풍성한 자비와 사랑과 은혜와 구원에 힘입어 새로운 존재로서 새로운 성전으로서 그 길을 걸어가면 됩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모든 인간과 권세와 피조 세계에 임합니다. 온 세상을 한 가족 되게 하시려는 주의 비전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천국 청사진에는 유대인과 이방인의 차별이 없습니다. 모두가 주님의 처소로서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갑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하신 큰 일을 깨닫습니까? 부활의 주님, 그분의 능력이 내 안에 있음을 깨닫습니까? 내가 선 곳에 천국을 건설하시려는 주의 비전을 깨닫습니까? 이 말씀들을 생각하면서 에베소서 1장에서 3장 말씀까지 통독하겠습니다.